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박하성 사무총장님을 만나 뵀는데요. 5.18 연금법 제정 추진위원회 사무총장님이십니다. 5.18 유공자들이 연금으로 혜택을 받지도 못하고 또 대우를 받지 못하는 데도 있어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5.18 유공자들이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 걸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박하성 사무총장님을 만나서 그 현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박하성인데요. 5.18이 근현대사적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5.18 발한 지 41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뿐만 아니라 광주 시민들도 조차 그 부분이 진실이 왜곡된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우리가 정확하게 알 권리가 있다. 왜곡된 부분을 진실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하겠다는 측면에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박하성 사무총장님은 5.18 당시에 뭐 고등학생이셨을 것 같은데.
예, 저는요 80년 5.18 당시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마지막까지 도청에서 먹고 자고 하다가 5월 27일 날 새벽에 도청에서 마지막까지 있다가 거기서 잡혀가지고 상무대 영창 헌병대 5소대에 46일 동안 구속되어 있다가 나왔던 박하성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저희 5.18이 발발한 지 41년이 되었는데 어느 정도 진실규명은 지금 국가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런데 진실규명 외에 그 5.18 피해 당사자들에게 주어진 국가로부터 정부 지원이 아주 왜곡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보수 언론에 의해서 그동안 41년 동안 국민들이 왜곡 보도, 편파 보도 등 거에 대해서 길들여왔다는 것이죠. 그게 참 너무나 현실적으로 참 부끄러운 현실이다. 우리 커오는 자라온 2세들에게 기성세대들이 참 부끄러워하고 또 정치권들은 그런 현실을 그대로 방임하고 방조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광주 전남 국회의원들도 그 현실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지 않느냐는 참 부끄러운 이게 자화상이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어느 부분이 왜곡되고 잘못 보도되어 국민들이 알고 있느냐를 간략하게 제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80년 5.18이 5월 18일부터 27일 전 이후로 일어났는데 그에 의해서 재산상 피해를 입으신 분, 또 신체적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다 포함되지요. 그런데 흔히 우리 국민들이 5.18은 국가로부터 엄청난 손해배상과 정신적 보상금, 또 기타 매월 흔히 말하는 뭐 연금, 국민연금식으로 매달 지금 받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광주 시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그렇게 지금 왜곡 알고 있을 뿐더러 현재 국회의원들도 5.18 관련자들이 연금을 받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 너무 이게 잘못되어 있다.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국민 여러분 한번 판단해 보세요. 80년 5월 달에 신체상 국가폭력에 의해서 사망자가 일어났고 그 재산상 손실을 입었는데요. 5.18 최초 보상은 10년이 지난 1990년 1월에 보상이 되었어요. 그때 보상될 당시에 80년대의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10년 후에 보상이 최초로 이루어지면서 10년 동안에는 전부 각자가 자기 땅 팔고 논 팔고 그렇게 해서 국가로부터 지원도 안 되고 뭐 의료보험 카드도 없는 시대라 각자 돈으로 모두 육체적인 그 모든 치료를 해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도저히 이대로 이 관련자 피해자들을 방치를 했을 때는 이 문제가 사회적 파장이 너무 크겠다 해서 일시보상제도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이거를 지급을 했어요. 단지 당시에 지급할 때는 산업재해, 쉽게 말해서 일을 하다가 다치면은 산재 처리를 하죠. 그러면 산재 처리할 때 무엇을 근거로 산재 처리했냐? 바로 호프만식 계산 방법이라고 있어요. 당시에는 노동을 할 수 있는 연령이 55세까지다. 그래서 호프만식으로 55세까지 계산해 가지고 80년대 우리나라 평균 임금이 20만 4천원인데 80년대 평균 임금을 계산해서 55세까지 계산해 가지고 5.18 피해자한테 보상을 해준 거예요. 그렇다면은 당시에 5.18 관련자들이 보상을 1차부터 7차까지 받아왔는데 이 사람들의 평균 받아간 보상금이 약 1인당 2,800 정도밖에 안 돼요. 1인당 2,800. 그리고 그것도 호프만식 55세까지 딱 끝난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이 글로 종결되어 있는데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5.18 피해자들이 1인당 90억을 받아갔네, 30억을 받아갔네, 뭔 15억을 받아갔네, 이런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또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 5.18 관련자들이 매달 보험급여금을 몇백만 원씩 타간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참 이거 역시 아주 왜곡돼 있는데요. 전혀 5.18 관련자들은 매달 보험연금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55세까지 일시적 보상을 받았는데 그러면 56세부터는 지금까지 전혀 보상금도 없이 일실 국가가 방임하고 있는 상태지요. 그래서 지금 5.18 관련자들이 생계가 어려워서 자살도 하고 정신적으로 착란에 걸려 모든 지금도 병원 생활을 하고 정신병원에 기거하고 이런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광주 전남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전국의 국회의원들은 이러한 사항을 전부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도 불구하고 이 현실을 직시하는 국민들은 참 5.18 관련자들이 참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이 적어요. 왜냐? 이 왜곡돼 있고 편파돼 있고 잘못 인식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정확히 인식을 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살률이 5.18 관련자가 제일 많습니다. 지금 현재 80년 이후에 자살한 사람이 약 46명이나 자살을 했어요. 정신적 충격, 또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지금도 생계를 유지할 수가 80년대 이 사람은 빨갱이다, 간첩이다 해가지고 취업도 안 되고 대학교 나와도 누가 직장에서 고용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용기간도 놓쳐버리고 그래서 최근에 작년 월 6월 달에 헌법재판소에서 정신적 배상을 국가가 해야 된다라고 헌법 전원일치 판결을 해가지고 이제 5.18 관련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정신적 배상금 청구 소송을 하게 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치권은 5.18 관련자에서 무늬만 국가유공자지 실질적 국가유공자로서의 예우는 갖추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치권에서 하루속히 뭔가 법적인 특별법을 제정해서라도 뭔가 이루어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되지 않고 있다. 이 지역 국회의원들도 이런 부분에는 수수방관하고 있다. 이런 사항이 안타깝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